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또 BMW 영상인데, 이전에 여러분들 이제 쇼츠 영상 보셨던 것처럼 그 모델은 오삼공 아이 모델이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지금 여기 제 앞에 있는 차량은 bmw i5 M 육십 모델입니다. 야, 엠 육십 모델, 저도 이렇게 지금 차를 타면서 계속 지금 놀라고 있습니다. 놀라움의 연속, 계속 또 연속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날씨가 너무나도 좋아요. 일단은 이 i5 M 육십 간단하게 스펙은 육백일 마력에 제로백이 삼 점 팔 초입니다. 그리고 이 지금 보이시는 지금 이런 차량의 색상은 M 전용 색상인 카본 블랙 메탈릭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색상이 있어요. Sophisto Grey도 있고요. 어, 가장 이제 유명한 Brooklyn Grey 색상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M 전용 카본 블랙입니다. 카본 블랙. 이게 지금 햇빛이 이렇게 살짝 비출 때는 약간 남색이나 이런 것들이 다 보이면서, 하지만 이제 어두워지게 된다면 이거는 또 완전 블랙인 색상으로 그렇게 보이는 약간 오묘하고 매력 있는 그 두 가지 색상을 모두 가지고 있는 그런 카본 블랙입니다. 일반 모델과 가장 차이나는 점은 가장 먼저 그릴이 먼저 보일 거예요. 그릴이 먼저 보여. 진짜 이 그릴이 어, 밤에도 존재감이 어마무시합니다. 저 Iconic Glow kidney grille이 저 지금 흰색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들어, 들어오는데 이게 진짜 너무나도 멋있습니다. 와. 그리고 이 대부분이 약간 하이 글로시 그릴과 밑에 이제 범퍼 그리고 에어 벤트, 저쪽 이제 바람이 통하는 부분이죠. 바람이 통하는 부분은 저기는 이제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밝은 색상보다는 이렇게 약간 어두운 색상, 카본 블랙 또는 Brooklyn Grey의 색상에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약간 너무나 대비된다는 그런 느낌? 여러분들 지금 가장 보이는 라인이 있어요. 이 BMW 엠블럼에 따라서 이 라인이 이렇게 쭉 올라가서 범퍼, 아, 이 라인이 그대로 쭉 올라와서 본네트를 타고 올라가고, 이 모습이 조금 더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여러분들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BMW 그 kidney grille이 있어요. 완전 그 뉴트리아처럼 생긴, 뉴트리아처럼 생긴 그런 그릴인데, 어, 저는 이 아이파이브에 적용이 된 이 그릴이 훨씬 더 잘 어울린 것 같아요. 훨씬 더 멋있기도 하고 또 옆으로 더 뻗어 있으면서 오히려 이 아이파이브에서는 막 이쪽으로 이렇게 긴 거보다는 옆으로 넓은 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측면으로 넘어가기 전에 어, 이제는 비엠더블유가 레이저 라이트가 빠지게 되죠. 레이저 라이트가 빠지게 되고 일반 BMW 엘이디가 적용이 됩니다. 지금 여기 와 있어서 지금 보이게 되는데, 이거를 제가 방향지등에 켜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스르륵 스르륵 이런 식으로 켜지게 됩니다.
스르륵 스르륵. 그러니까 은은하게 이렇게 퍼지는 모습인데, 어, 뒤에를 볼게요. 뒤에는 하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깜빡깜빡깜빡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요렇게 뒤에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M 모델이죠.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멈추는 것도 중요하죠. 저 빨강색 보여요? 빨강색 M 퍼포먼스 브레이크입니다. 야, 무려 식스 피에 M 퍼포먼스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와, 이 빨강색이 차체와 휠과 모두 이제 대비가 되면서 내가 고성능이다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여기는 일반 이제 휠이고 요거는 그냥 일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또 따로 이렇게 떼서 아마 뭐 커스텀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 앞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백사십오에 사십 이십 인치의 타이, 타이어 휠 스펙을 가지고 있고, 어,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요번에 새롭게 적용이 된 것 같아요. 미쉐린 E 프리머시라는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측면 휀다에는 M 멋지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 모델이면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이 뿔미러입니다. 뿔미러. 이런 식으로 뿔미러가 이제 엠 육십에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야. 그리고 이제 아이 파이브로 넘어오게 되면서 기존의 이제 도어도 이렇게 슬림한, 슬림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슬림한 디자인. 근데 어떤 분들은 막 이게 이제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오히려 디자인을 깔끔하게 하면서 아, 이 전기차나 뭐 내연기관의 디자인을 더 높여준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아주 만족하는 그런, 만족하지만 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뭐 익숙하실 때는 그냥 눌러서 이렇게 빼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겠지만, 뭐 디자인적으로도 음, 디자인적으로 허용하는 디자인, 저 정도면 오케이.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살짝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차체와 저 밑에 사이드 스커트라고 하죠. 사이드 스커트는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블랙으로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 차량 카본 블랙이어 가지고 이게 색상이 표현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색상이 잘 표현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뒷타이어로 오게 되겠습니다. 뒷타이어 뒷타이어도 똑같아요. 앞에랑 이제 동일한 사이즈는 아니고 비엠더블유의 특성상 뒷 타이어가 훨씬 더 넓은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잖아요. 여기는 타이어 스펙이 이칠오에 삼오 이십 인치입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Integral Active Steering이라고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륜 조향 진짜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후륜 조향이 지금 최대 이 점 오 도, 육십 킬로미터 미만에서는 지금 핸들이 왼쪽 오른쪽으로 다 돌아가 있잖아요. 이 오른쪽으로 다 돌리면 바퀴는 바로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회전 반경을 줄여주는 그런 Integral Active Steering 후륜 조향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 이 오라고 써져 있죠. 오. 어떻게 보면 살짝 과할 수가 있어. 근데 이제 저는 칠을 보고 또 오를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비엠더블유의 이제 상징적인 그런 디자인을 표현해 주는 것 같아요. 이건 뭐 어떤 분들 되게 별로라고 이야기 하시는데 저는 이거 되게 만족하거든요. 디자인적으로도 오히려 블랙으로 처리가 돼가지고 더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뒷부분 볼게요. 뒷부분은 지금 역광이라 제가 차를 돌려놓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뒷모습 어떠세요? 뒷모습. 야, 이게 지금 내연기관에서 완전 전기차로 넘어오게 되고, 이 차량은 완전 이제 순수한 전기 모델입니다. 순수 전기 모델이고, 여기에 지금 써져 있던 것처럼 i five 그 중에서 제일 높은 하이 퍼포먼스의 차량 엠 육십 모델입니다. 공기 저항을 aerodynamic을 생각을 해서 저렇게 디퓨저를 디자인을 했는데, 저 디퓨저 사이를 보면 이게 공기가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제 우리가 aerodynamic을 많이 느낄 겨, 느끼진 못할, 느끼진 못할 거예요. 왜냐면 aerodynamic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고속의 환경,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부는 환-, 환경, 뭐 그런 환경에서도, 그런 환경에서 아마 이 aerodynamic을 가장 많이 쓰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충전, 충전 볼게요. 충전. 충전은 이제 완속, 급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 급속 같은 경우는 디씨 콤보라는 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디씨 콤보 똑같이 사용하고 있고, 십 분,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무려 한 이십, 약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 이 완속 같은 경우는 최대 십일 킬로와트까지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십일 킬로와트까지 지원이 된다고 하고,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이 되는 시간은 여덟 시간 십육 분이라고 이제 공식 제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겉은 되게 멋있게 우락부락하게 차량이 생겼잖아요. 하지만 이제 실내를 볼게요. 실내. 실내를 보게 된다면 일단은 이제 문을, 문을 열고 가장 먼저 들어오는 거는 바로 이 카본입니다. 카본. 실내 카본 trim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 interaction, interaction bar로 이어, 이루어져 있고 카본, 바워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이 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카본 trim이 비엠더블유가 카본을 엄청 활용을 잘하잖아요. 화, 활용을 자면, 활용을 잘하면서 이제 roof 같은 것도 만들고 이런 카본 trim도 만들고, 와, 근데 이 카본의 결 보세요. 카본의 결 엄청 영롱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어, 칠 시리즈에서도 적용이 되었던 이 방향, 송풍구 방향. 근데 이거는, 어, 어떤 분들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이게 레버가 조금 더 튀어나와서 이렇게 썼으면 좋은데 이 손톱이 짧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이 레버는 좀 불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송풍구 같은 경우는 한번 이제 세팅해 놓으면 거의 만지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부분이 제일 큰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또 무선 충전 트레이, 무선 충전 트레이가 있고, 어, 지금 듣기로는 뭐 아이폰 십오, 아이오스 세븐, 또 이제 다른 아이폰들은, 아이폰들이, 어, 이 오 시리즈에서 충전을 하면 이제 핸드폰이 먹통이 되는 그런 현상이 있다고 그래요. 네, 하지만 지금 저는 이제 아이폰 텐을 쓰고 있었고, 아, 먹통되는 현상은 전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start and stop도 크리스탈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어, 여기도 약간 이제 욕심 아닌 욕심이지만 여기도 약간 카본 trim으로 해줬으면 어땠을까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 어, 되게 이제 밖에서는 고급감을 주고 고급감, 고급감과 우, 고급감과 되게 high performance의 그런 차량을 보여주고 있다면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약간 우아하고 고급스러움, 약간 우아하고 고급스러움이 두 개 다 공존해 할 수 있다라는 걸 비엠더블유가 보여주는 것 같아요. Steering 같은 경우도, 어, D-cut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D-cut 핸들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빨간색 보이세요? 이거 빨간색? 빨간색이 이제 핸들의 센터 가운데를 이제 맞추게 하는, 가운데를 맞출 수 있게 그런 가운데를 맞출 수 있게 이 센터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여기도, 그리고 저기 steering이 D컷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구멍이 뻥뻥 뚫려 있는데 이거는 진짜 디자인 잘한 것 같아요.
디자인 너무 잘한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천장은 그냥 일반 뭐 스웨이드로 정해져 있진 않고 뭐 가죽도 아니고 그냥 일반 천 소재에 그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도 어, 양문형으로 armrest가 열리게 되고 시가잭 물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여기 밑에 뭐 있나 봤는데 밑에 아무것도 없고요. 근데 하지만 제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아쉬운 점. 차는 진짜 너무나도 다 좋아. 근데 아쉬운 점이 있어. 아쉬운 점. 진짜 아쉬운 점. 이거 보여요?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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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근데 여기도 약간 가죽으로 해줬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여기는 이제 Merino Copper Brown이라는 이제 BMW individual 가죽을 사용하고 있고, 이 여기도 그냥 검정색의 가죽으로 해줬으면 약간 깔끔한 그런 디자인, 깔끔하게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냥 제가 생각하기로는 여기는 이제 손이 가장 많이 닿는 부위이다 보니까 이런 플라스, 검정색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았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문 손잡이는 이런 식으로 개폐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문에만 뭐 트위터, 미드, 그 다음에 이제 중저음이 나오는 베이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와, 실내를 보기 전에 또 있어요. 트렁크, 트렁크를 보면 여기 이제 조그맣게 어, 스포일러의 기능의 역할을 할지 의문인 립 스포일러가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점 또 한 가지. 어, 제가 이전에 칠 시리즈에서 탔을 때도 이야기를 했지만 어, 인터랙션 바를 이제 누르는 건 좋아요. 어, 누르는 건 좋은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 이제 누르면서 좀 이게 진동이나 이런 게 좀 왔으면 좋, 좋았을 텐데, 이런 피드백도 좋고 어, 피드백도 있어야 되는데 단순하게 소리만 나와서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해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시트를 조절할 때 이 시트 조절도 보통 여기서 다 조절을 할 수도 있지만 어, 세부적으로 뭐 조절하게 되면 뭐 컴포트 시트 이렇게 설정을 해서 할 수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거는 어, 바우어스 윌킨스 이렇게 딱 표시를 낼 거면 여기도 이제 바우어스 윌킨스 좀 표시를 좀 내줬으면 어떨까 싶은 좀 아쉬운 점이 있고, 어, 이렇게 페달 같은 경우는 페달은 오르간 타입의 페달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알루미, 알루미늄 플레이트로 모두 이루어져 있고, 여기 보면 또 허벅지를 조절할 수 있더라고요, 여기가. 어, 이쪽이 허벅지 부분을 받쳐주는 게 되게 이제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잘하는 거잖아요. 허벅지 부분을 이제 늘려줘서 할 수도 있고, 위치는 일, 이. 아, 생각나, 생각. 이게 나 요번에 진짜 처음에 느낀 거야. 보통 우리가 시트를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바로 징 하고 가잖아요. 근데 얘는 살짝 delay가 있어. 근데 이게 왜 delay가 있나 생각을 해봤더니 이게 엄청 부드럽게 움직이는 거였어. 누르면 멈추는 것도 되게 부드럽게 멈춰요. 자, 앞으로 쭉 가다가 어, 되게 천천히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뒤로 당기는 것도 그렇고, 자, 뒤로 당겼다가 되면 천천히 또 멈추게 되고, 등받이도 똑같아요. 등받이도 앞으로 뒤로. 어, 비엠더블유가 진짜 오 시리즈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뭐 실내도 그렇고 전체적인 이제 느낌 자체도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핸들을 이제 다시 정결로 한번 시켜볼게요. 이 핸들 디자인 너무 이쁘지 않아요?
주차 모드 중에 레이더 및 충격 감지 영상이 녹화되었습니다.
음, 컴포트 시트가 또 있어서 여기 보면 운전석 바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주행 녹화를 시작합니다.
조수석도 동반석 조절 가능합니다. 뭐 자동 시트 조정, 컴포트 세팅, 편의 하차 기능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BMW 오에스 팔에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잖아요. 여기는 오에스 팔 점 오가 들어갑니다. 오에스 팔 점 오를 통해서 여기 보면 바로 이제 통풍이나 열선 핸들, 통풍이나 열선 핸들을 조절할 수가 있고, 동승석도 똑같아요. 통풍 열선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홈 버튼이 생겨서 이 홈 화면을 내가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요. 지금 이제 내비게이션 화면이 되어 있고, My Mode, My Vehicle 모드 되어 있고, 미디어 되어 있고요. 날씨, 날씨를 통해서 현재 내가 있는 날씨를 표현해주는 그런 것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거는, 제가 그냥 제 생각이에요. 어, 이렇게 미디어 모드로 해놓고 여기 보면 어플, 그러니까 위젯을 추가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 위젯을 통해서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과속 카메라는 얼마나 남아있는지 이런 것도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오에스 팔 점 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이제 똑같이 티맵 기반 스마트 지도, 어, 티맵 기반 스마트 지도가 나오게 되고요. 어, 가장 많이 바뀐 건 또 공조기예요. 공조기가 예를 들어 이제 예전에 냉난방 컨트롤 뭐 엄청 들어가기 힘들었잖아요. 뭐 개별 설정이나 뭐 이런 것도 다 있지만, 어, 지금은 아주 쉽게 바뀌었습니다. 쉽게 켜고 끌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적용이 되었고, 여기서 뭐 약하게, 세게, 중간, 하지만 이제 바람의 방향 이거를 움직임에 따라서 어떻게 바람이 나오고 있는지 그런 거는 표시가 되지 않아서 좀 아쉽기는 해요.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 오에스 팔 점 오가 적용이 되면서 저는 되게 만족을 하고 있어요. 지금 뭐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뭐 습관 자동화, 뭐 실내에서, 어, 유튜브를 볼 수도, 유튜브를 볼 수도 있고, 에어 콘솔 게임이라고 해서 충전 중에서 내가 이제 컨트롤 하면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똑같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게 비상등을 켜게 되면 와, 진짜 비상사태, 비상사태, 공습경보 하면서 이제 <laughs> 하는 이제 비상 깜빡이가 인터랙션 바를 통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송풍구의 세기를, 그러니까 송풍구의 개폐를 이제 얼마나 할 수 있느냐, 송풍구의 개폐를 얼마나 할 수 있는지 이거를 조절할 수 있는데, 왜 굳이 영과 일로 이렇게 나눴을까요? 영은 이제 완전 닫히고 일은 완전 오픈이 되는 약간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서 비엠더블유가 만들 것 같긴 해요. 아무래도 이제 전기차니까, 전기차는 이제 악셀은 영 아니면 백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포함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들지, 만들었나, 안 한, 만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제 뒷자리도, 어, 뒷자리 한번 봐야 되겠다. 뒷자리. 자, 운전석 기준으로 제가 시트를 맞춰져 있습니다. 운전석 기준으로 시트가 맞춰져 있고, 어, 발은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아요. 충분히 들어가고 남고, 여기 뒤에서도 이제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요. 공조기를 컨트롤을 할 수 있는데, 아, 나 진짜 보다 보니까 느끼는 게, 와, C타입 포트 진짜 많다. 자, C타입 포트 저기 앞에 두 개 있고요. 가운데 두 개, 시트백에 하나, 조수석도 시트백에 하나, 총 뒤에만 여섯 개를 사용할 수 있어요. 와, 진짜 너무 좋다. 요즘에 이제 아이폰도 C타입으로 나오니까 이제 C타입으로 단일화가 됐잖아요. 어떻게 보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에어 벤트 뒷자리 이제 에어컨을 보면 이 위치가 살짝 올라와 있어요. 옛날 같았으면 이게 밑에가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요거를 올려서 이렇게 사용을 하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 애초에 송풍구 자체가 위로 올라와 있어서 많이 사용, 위로 올라와 있어서 어, 내가 만약에 지-, 내가 만약에 직접적으로 얼굴에 바람을 쐬고 싶으면 지-, 볼 수 있게 너무 잠, 너무 잘 컨트롤이, 너무 잘 컨트롤 할 수 있게 이 송풍구 위치 바뀐 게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열선, 뒷자리 열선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뭐 맥시멈, 뭐 오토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고, 양쪽 온도를 다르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 파이브에는 포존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음, 포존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센터가 좀 올라와 있잖아요. 이쪽이. 여기 이제 센터가 올라와 있잖아요. 요거 요거. 이거는 이제 오 시리즈가 내연기관 플랫폼과, 그러니까 내연기관 전기차 플랫폼을 공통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 가운데 드라이브 샤프트라고 하는 뒷바퀴에 드라이브 샤프트가 지나가는 이제 공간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 드라이브 샤프트가 우리가 후, 이 차량 오 시리즈 내연기관 모델이 후륜구동 모델이잖아요. 엔진에서 동력을 빼와서 바퀴를 이제 뒷바퀴로 양쪽으로 이제 전달해서 뒷바퀴가 이제 굴러가는 후륜구동의 방식인데, 어, 같은 플랫폼을 쓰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게, 어쩔 수 없이 이걸 만든 것 같아요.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내연, 좀 내연기관 플랫폼이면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전기차가 그래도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플랫하게 만들어져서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야, 여기 봐. 뒤에, 앞에보다 뒤에가 얼마나 훨씬 잘 돼 있어. 이 바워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다는 거를 그릴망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뒷자리에도 트위터가 들어가 있고 미드가 들어가 있고, 여기 보면 또 커튼 이렇게 장착할 수 있고요. 저 옆에도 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손이 너무 멀어서 못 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 차는 그냥 퍼포먼스잖아요. 이 아이 파이브 엠 육십이 가지고 있는 육백 마력 제로 백 삼 점 팔 초가 가지고 있는 퍼포먼스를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주행 시승기를 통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주행 시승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I can see it in my head, it's better than the others. I know it could be the best, yeah, I could be your lover. You don't cross my mind 'cause you're living it. If you were all mine, it'd be everything. Baby, let me love you, yeah, I wanna be your lover.